야, 양갱, 너 지금 여자랑 카톡하는 표정인데?
응.
야, 씨, 누구야?
아, 저기
어? 누구?
누구요, 여자지?
아니, 그 어디 지역 사람이야?
일본 사람, 일본 사람.
아, 일본? 아, 구라치는 거 진짜로?
진짜, 어.
아, 그러면 뭐 대화 한국말로 하냐? 뭐 어떻게 하냐? 번역.
한국말로야, 한국말로. 한국말 잘해.
아,
이번에 다음 달에, 아, 다음 주에 보기로 했어.
네가 일본으로 가?
어.
<laughs> 지리네. 그 여자도 나중에 한국 온대 한번 놀러?
어. 아, 이번에 왔었는데 내가 일했어서 못 봤어.
응. 못 봤어?
얘 근데 어차피 친구랑도 같이 와가지고. 어!
삑. 너무 안 왔다.
아, 저, 노머시, 노머시.
너무 싶어.
야, 저 사이로, 사이로 감차.
그때지, 그때지.
아이고, 그렇게 되는데.
아, 너무 감겼다. 살짝 좋았는데 조금 쭉 뻗어나가서 감겼어, 그지?
어. 그냥 쭉 밀듯이 쳤어야 되는데.
그지? 그지?
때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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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나 잘하지, 씨.
누, 누가 뭐라 김원아?
김원우.
<laughs> 야, 원호랑 상규랑 붙었네, 라인. 저기네. <laughs> 저기 존나 패면 되네. <laughs>
이번 주 저기 대충이랑 하는 거 보니까, 와, 못하긴 하더라.
아, 원호? 원호 못한다고?
어.
<laughs>
녹더라, 녹아. 빠른 애 앞에서 그냥 녹더라.
야, 쟤 내 옛날에 우리 예고랑 탁구 공사에서 많이 쳤잖아.
어.
하도 지니까 정성이 막 씨불씨불거리면서
저거 봐. 저런 거가 지금.
뭐 이현호랑 고등학교 때 쌍벽이 있디야. 김원호라고. 키 크고 수비 잘 본대.
어.
어 그래 알았어, 뭐 데리고 와, 뭐 한번 해봐 했거든. 내가 저 새끼 투터치만 녹였었어.
딱 저런 애들이 현우보다 더 쉬웠는데. 유병선, 김원호 이런 애들. 덩치 큰데 느린 애들.
그러니까.
그런 애들이 혀...
어렸을 때는 그런 애들, 어.
껌이었어. 근데 저기 놀잇감이었.
왜냐면 자세도 높고, 이게 늦잖아.
응. 주변에서 탁탁 치면 그냥 끝났거든.
어. 근데 어렸을 때는 우리가 그런 게 빠르잖아.
하, 근데 지금은 왜 이런지 모르겠다. 그래서 내가 생각한 나만의 자활 방법이 있어. 지금 무릎도 안 좋거든? 근데 이제 걸음걸이가 자꾸 내가 오른쪽 발가락 잘렸잖아.
어.
왼쪽 바깥으로 걸어가지고 발목이 지금 점점 용삼형 말로는 안 좋아져서 결국 나중에 심해지면 꺾이 이렇게 부러진대.
어.
지금 존나 아프거든. 발목이랑 이제 무릎이. 이걸 강화하면서 옛날에 탄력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생각해냈어. 줄넘기. 줄넘기. 줄넘기가 탄력이 그렇게 좋잖아.
줄넘기?
응. 근데 줄넘기 샀는데 한 번도 안 했다. 툭. 나이스.
사 분이야?
응.
삼십 분 산다는데.
길게 삼십 분 잔대?
어.
아, 목 아파. 아.
오늘 그 홍성도 저건가?
원우가 옛날보다 몸이 더 느려진 것 같은데.
응, 살 빠지고 더 느려졌어.
그지?
오늘 홍성은 도대체 안, 안 하나? 아,
아, 뭐가 아파. 아.
어.
와, 명진이 형 미쳤다. 와. 아, 원래 저 승부가 잘하던 건데.
저거 내, 내가 좀 위험했어.
<laughs>
한 번 쳤을 때 키퍼 나왔으면은 그,
아, 그지? 근데 키퍼가 약간 명진이 형 기세 한번 밀, 어, 쫄았어.
어, 빠른 빠른 기세에
키퍼도 팍 나왔으면 되는데. 씨발, 우리 명성 언제 찼냐?
어.
<laughs> 어? 둘이 어? 예고를 씹어먹던 씨발 거.
때려, 한번 때려.
오, 애들 중거리가 다 좋아졌다.
욱재야. 네. 야, 오늘 술 말고 다음에 먹자.
아, 예, 형님.
나, 나 감기도 있고 두영이도 오늘 안 나왔어.
다음 주, 다음 주.
그래. 두영이도 뭐 발가락 인대 다쳤다 하더라. 다음 주 수요일날?
다음 주 수요일.
빼는 새끼가 술 사기?
오케이.
그래, 그래. <laughs> 야, 용민이, 씨. 오! 야, 지렸다, 방금. 저 무릎에 찬 게 뭐야?
어, 쓸개건 그, 어,
잡아주는 거? 그, 아, 배구 선수들도 여기다가 어깨 나가지 말라고 뭐 이렇게 끈 묶는 것처럼 팔에다가, 팔뚝에다가.
응.
신기하더라. 이거 묶으면은 엘보 그거 안 온다며. 아, 발가락 아파. 좋대다. 뭐 터진 것 같아, 씨. 체력에서 밀리네.
와, 굿이다, 와.
어, 근데 나 오늘 현이 따라다니면서 좀 배웠어. 어떻게 움직임 가져가야 되는지.
응?
어떻게 조금 움직여야 되는지. 삼각형으로 많이 움직이더라. 딱 항상 삼각형이 딱 되게. 나한테 공이 안 와도
응.
공을 따라다니면서 삼각형이 딱 되게 항상 유지를 하던데. 무조건 삼각형.
공 받았을 때?
공을 그냥 항상 자기 주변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라, 항상 둬. 뭐 이렇게 두 명 그런 거 없이 무조건 삼각형으로 되게 만들던데.
아, 배 너무 아픈데.
똥 싸.
아, 그, 뭐지, 아, 화장실 갔는데, 갔다 왔나 보다.
상규한테 배추 받아가지고 지금 안 까고 있어.
왜?
<laughs> 원래 존나 까야 되는데 지금. 배추 받아가지고.
와, 배추 몇, 몇, 몇 포기 받았냐?
<laughs> 어, 나 열다섯 개 넘게 받았어.
근데 그거 뭐 김치는 못 담그겠던데.
한 이십 개? 그지, 그냥, 어, 약간 그런 거래.
겉절이 먹고.
뭐, 배추국 먹는 정도라는데. 단맛은 없다 하더라고. 원래, 개같이 물어뜯어야 되는데.
와, 근데 골 너무 많이 먹혔는데? 음식이?
체력이, 체력 차이인 것 같은데.
여름은 뛰고, 뛰고 싶어지는데? 여유 있어서.
이럴 때?
어.
그치. 어이구. 저, 이거 끝나면 끊어줘야겠다. 아니다, 더 가이 일어났다. <laughs> 야, 근데 저것도 파울 됐을 때 마음대로 공 찍고 바로 시작하는 것도
저기, 이게, 이거 안 불었으면.
파울 아니야?
안 불었으면. 바로 해도 돼.
아, 근데 방금 부른 거 아니야?
불었, 불었을 땐가?
아, 근데 그, 그냥 저기 약간 심판 재량인가?
아, 이게, 아, 저거야. 심판 재량으로 심판이 불고 찰게요.
그치, 심판 재량.
그 얘기 안 하면 차도 돼.
또 봤을 때 너무 막 바로 하면은 또 끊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재량으로 약간. 그러니까 약간 딱 랜덤이네.
못 봤어.
지금 카메라를 이렇게 딱 호연지기 쪽으로 하고 안 움직이고 있어요. 완전 바뀌네. 지금 호연은 선출이 있고 우리는 선출이 없는 거잖아요. 그치?
어?
호연은 선출이 있고 우리는 선출이 없는 거죠.
흥민이.
<laughs> 야, 씨. 아. <laughs> 이거 정성이랑 일 대 붙여. <laughs>
<laughs> 저거 왜 이렇게 귀엽냐?
거기서 몇 칸씩 이동하는 거 그쵸? 자, 손들어 아니면 쏜다.
에이. 우리가 이게 처음에 풀어나가는 거는 안 좋은데 이따가 저거 할, 이 저, 그 이따가 상대 진영에서 그거 할 때 하면 좋아.
안 좋아. 이거 호연이 훨씬 좋아. 그러니까 우리 약간 피지컬 축구야. 약간 직선 축구하고 호연지기는 점유율 축구 같이 이렇게 막 봐봐, 저렇게 약간 보면서 주려고 계속 노력하지. 십오 분이다. 삼십 분이나 했나?
삼십 분. 되게
나이스. 상규도 빨라가지고 충분히 잘해.
성식이는 딱 뒤에 잘 줘.
좀 때려야 돼.
잘했어, 잘했어. 상규가 크로스가 조금씩 레벨업이 좋아. 되고 있어. 야, 진짜 저번 주에 크로스 좆됐다니까, 쟤. 걔 지렸다니까. 봤어야 돼. 이번에 김태환이 크로스 올려가지고 저희 콤파니 헤딩한 거 어시한 거 봤어? 야, 그거랑 똑같이 하더라. 나이스. 아이, 좋다. 주변 한 명 원투. 나이스. 아, 좋아. 이야. 쭉 빼도 돼. 그치. 그치. 아, 마무리 좋아. 마무리까지. 야, 진짜 뭐야, 지금. 약간 대한민국 축구했는데? 어? 사이드로 이제 가져가서 이제 정의로 가져가면서 가운데 줬다가 어, 사이드 반대로 가고 어.
가운데로 나 들어가다가 툭 탁 나와서 여기 친 다음에 슈팅.
어. 지금 약간 대한민국 축구했어. 약간 맨시티 마냥. 야, 건이라! 잠깐 이것 좀 찍어줘. 형 금단현상 온다.
와, 십 분만 뛸까?
이럴 때 뛰어야 돼요. 상대방 지금 다 녹아있잖아. 야, 명진이 형인데 저희 바, 네 자리 바꿔달라고야. 저 누구야? 현우 뒤에 있는 사람? 재원이? 재원이도 와서 심판 보라고 해.
현이 형! 형도 오래요! 뛰실 거죠?
어, 재원이 뭐 심판 보라고.
네.
어.
몇 분 뛰어야 돼? 몇 번 해야 돼요?
저, 어?
몇?
삼십 분까지.
네.
바짝 바짝.
어, 다 끝났네 근데. 다 끝났습니다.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삼십 분?
네, 삼십 분까지 찬다.
음. 이번 판 한 골도 안 먹힌 것 같은데.
네, 안 들어간 것.
더 해야 되나, 몇 분?
몇 분 좀만 더 하자.
나이스. 한식 더.
십 분이요? 죽지 않을까요? 어제 마, 마코타니까 좀 더 차야겠다.
오 분? 육 분?
네, 한 오 분.
삼십오 분?
네.
근데 아까 삼십 분 하라는 거야? 아니면 삼십 분까지?
삼십 분까지인 것 같아요. 그 이 동영상도 지금 이십 분 좀 넘었으니까
근데 아까 길게 한 판 한다고 하지 않았나?
삼십 분 뛰길까요, 그냥?
삼십 분?
네.
형민이 형, 삼십 분 차는 거예요? 아.
민규 갔냐?
화장실 간 거 같은데? 그거죠?